확실히
응.
트릭이 안전하나요?
몰라요.
야, 트리 몰라.
재장전 중.
배제하고 가야 돼.
아, 씨발, 나 걸렸어.
아, 헤븐.
걸렸어. 아!
야, 설마 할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헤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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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 써봐, 헤븐 써봐.
나 궁 있긴 해.
잡았어.
뒤에.
공으로 버텨야 돼.
링크.
오지마고.
반달 먹었어. 형이 메인 봐줘야 돼. 형 메인 봐줘야 돼.
메인 볼게, 메인 볼게. 메인 두명, 메인 두명, 메인 두명.
어, 빨아, 빨아, 빨아. 빨기만 해, 빨기만 해.
응, 안 죽어, 안 죽어, 나.
더블로 봐, 더블로 봐. 더블로 봐, 더블로 봐. 내 밑에 있어. 로프까지 밑에 있어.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다, 좋았다.
잘 빨았어, 잘 빨았어.
뭔 말인지 너무 잘 알았어.
메인 살아야지. 드론 가능하거든?
응. 왼쪽 잘 봐야 돼. 아,
있다. 왼쪽엔 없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스모크.
나와봐도 되나 이거? 이거 어떻게 그 궁으로?
나이스. 아, 삐삐.
아, 이거
와, 씨발. 호프 앞에.
오른쪽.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그리고 사이트 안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탭할게. 나 필요 없거든?
어, 야, 탭해봐, 탭해봐. 아, 나 찍혔다, 찍혔다, 잠깐만.
도망칠 곳은 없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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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됐다, 탭할게, 탭할게. 나이스! 아!
이거 봐야 하지 않을까?
이쪽이야.
탈것 같은데?
조심해라. 괴물 간다.
오!
재장전 중.
어, 야,
え、寄ってる寄ってる寄ってる寄ってる。チェンバもやった。
오!
どうせ
왜 이렇게, 오!
아, 몰라.
나도 안 그래도 생각했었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몰라.
깔끔하게.
어? 궁 같은 거 있나?
오, 소리 안 들려서 이겼어. 오! 야, 페이드 개잘 걸렸다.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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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우스 뒤에. 어 씨발.
잡았어.
나 진짜 화낸다.
One B, one B.
오지마. 에라이 새끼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니 페이드 개잘 걸렸는데?
무결점
그니까.
아니 엔티가 시원시원하시네.
見えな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저 레이나가 쿵쾅거리는다는 말을 했는데 그거 말하는 것도 끌려가요? 왼쪽.
제우스 뒤에 스팅어.
스팅어? 오케이. 먹었어.
어.
나 스팅어 잘 쏘는 법 보여줄게.
달리면서 쏘는 거요?
아, 스파면 어떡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ラスト背中。 B B B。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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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나 달려서 그냥 쭉 갈 거야, 이 새끼야.
どっかわからん。
수류탄!
뭐야 이 새끼?
오, 야, 야, 야.
준비 완료.
거기서
오, 랄라. 어, 점프 좋은데요? 아니, 미드 너 쿵쿵 먹었는데 지금 5초인데. 민성, 케이지, 민성, 키즈, 키즈, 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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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 가빠! 아, 민성 가빠도 쌀먹하시네. 아, 이 새끼.
이런 일을 말았어야 해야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B 스파이크 들어갔다.
민성아, 포탑은 어디 갔어? 우리 터널 보는 포탑 어디 갔어?
아까 뺐어.
시작이다.
네, backside. Backside.
설마 사람이. Can you hear me say?
아, 젠, 젠, 젠. 젠. 민성, 젠 채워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
Nice.
어떻게 잡았냐?
아, nice.
아니, 개미성 어떻게
좋았다.